지난주에 하던 것에 연결해서 조금 구를 조금 더 이제 완성으로 이렇게 좀 보는 바와 같이 팔레트가 이렇게 팔레트에 물감을 이렇게 섞어서 만들 때 처음으로 그림 하시는 분들은 뭐 색들을 이쪽 저쪽에서 막 이렇게 그냥 그 짓동 짤듯이 이렇게 잘라놓고 이렇게 쓰시거든요. 이렇게 그렇게 하기보다는 인접에 있는 색들을 앞으로 끌어내 가지고 주위에 있는 것들을 하고 자연스럽게 섞어서 이렇게 색을 만들고, 화이트하고 또 화이트를 쓸 때도 화이트를 가져가서 자연스럽게 섞어서 이렇게 색을 만들면은 이제 따로따로 색을 안 만들고 기존에 풀어놨던 거하고 이렇게 또 명도를 맞춰서 색을 만들면은 훨씬 더 색이 이제 좋아질 겁니다. 유화는 이제 수채화나 이런 거하고 다르게 이제 어떤 두께가 이렇게 쌓이면서 깊은 맛이 나오게 돼 있어요. 그러니까 유화 물감이 한 번 칠해진 느낌보다는 두 번, 세 번, 또 여러 번 칠해졌을 때가 이렇게 발색이 좋아지고 또 마르는 속도도 좀 더 빨라지고, 그래서 어떻게 보면은 수채화나 이런 것보다도 유화를 공부하기가 초보자들한테는 어떻게 보면 좀 쉬운 경우가 이렇게 있습니다. 배경은 약간 좀 한색 계통으로 했는데 바닥은 조금 이렇게 난색 계통으로 조금 이제 바꿔 볼게요. 이렇게 색을 자연스럽게 이제 연결을 시키는 거죠. 또 유화의 특징이 팔레트에서 색을 다 만들어서 올라가는 게 아니고 캔버스에서 서로 좀 전에 칠해졌던 어떤 물감과 이게 섞이면서 나오는 색들은 이렇게 예상 밖의 색들이 많이 있기 때문에 캔버스에서 섞는 어떤 이런 것들도 이렇게 자연스럽게 이제. 그래서 지금 현재 붓을 바꾸지 말고 배경을 한 이 붓을 가지고, 예? 뭐 화이트라도 좀 밝은 색을 좀 이용을 해서 가져가면은 붓의 배경색의 배경을 할 때 쓰던 그 색이 묻어 있기 때문에, 예, 색이 자연스럽게 연결이 되겠죠.
기름을 좀 많이 써가지고 처음부터 이렇게 그냥 이렇게 면으로 이렇게 이렇게 색을 바르는 그런 느낌의 작업이 이렇게 많이 한 사람이 세잔느죠. 세잔느는 바로바로 이렇게 만들어 들어가면서 그렇게 작업을 했는데, 그게 이제 인상파 중에서도 다른 사람들하고 좀 차이점입니다. 그게 말고 그냥 터치 위주로 이렇게 들어가면서 전체적인 어떤 분위기를 만들어가면서 작업했던 사람이 대표적인 작가가 클로드 모네 이런 사람이죠. 이렇게 해서 색이 이제 지나면서 이제 막 이런 느낌과 이렇게 터치로 들어간 느낌과 면으로 간 느낌의 차이가 있는데, 한 그림에서는 이제 일관성이 있어야 됩니다. 이런 방법 저런 방법을 많이 쓰는 것보다는 한 가지 방법을 가지고 일관성 있게 작업을 하시고. 물감은 작은 명도에도 이렇게 민감하게 반응하기 때문에 지금 이런 이제 석고를 가지고 데생에서처럼 미세한 섬세한 그 명도에 대한 이 감각을 익히시라는 겁니다. 유화의 일반적인 과정이 주로 어두운 데서 밝은 쪽으로 진행하는 거지만 모든 것을 그렇게 그려야 된다라는 거는 그런 건 없다. 없습니다. 필요에 따라서는 또 어두운 색을 또 쓰기도 하고, 필요에 따라서는 또 밝은 색을 또 쓰기도 하고, 편한 마음으로 이렇게 작업을 하시면 누구나 잘 하실 수 있다.
그리고 또 붓을 또 그 다음에 또 대고 또 대고 할수록 이렇게 이제 캔버스에서 색을 먹으면서 이렇게 뱉어낸 색의 느낌이 다르기 때문에 이 위에도 또 나중에 또 필요에 따라서는 더 이렇게 해보는, 그래도 이렇게 유화의 맛은 참 더 깊이 있게 나오는 것을 본인들이 이제 해보면서 겪어보시기 바랍니다. 오늘 구에 대한 설명은 이제 이런 정도에서 마무리를 잘 보셨습니까? 수고들 하셨습니다. 감사합니다.